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아이비전웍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우리 아이비전웍스를요 물려있는 배터리 장비주이다 라고 생각하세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은 지금 이 종목 준비한 수익의 열차를 통째로 놓치고 계신 겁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일월 칠일자로 완전히 시장의 판도가 뒤바뀌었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배터리 검사기가 아니라 삼성과 인텔이 사활을 걸고 있는 여러분들 에이아이 반도체 유리기판에 파수꾼 같은 역할로 화려하게 다시 한번 재평가를 기다리고 있어요. 남들이 이차전지 언제 가냐 한숨만 쉴 때 세력들은 이미요 반도체 유리기판 특허를 확인하고 조용히 매집을 끝내놨습니다. 여기에서 이미 진입을 맞춰놨죠. 오늘 제가 영상에서 왜 우리 아이비전웍스가요 이십육 년도 상반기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킬 수 있는 치트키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소름 돋는 내막을 낱낱이 공개를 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안 보시면 정말 많이 후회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 차트적인 관점 먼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놓고 보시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쪽 구간대하고요, 지금의 구간대 있죠. 완전히 다른 시야에서 보셔야 돼요. 재료가 바뀌었기 때문이죠. 자, 그래도 여러분들 쌓여있는 물량들은 어디 가지 않았다라는 게 일단 오늘 영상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너무 최고점 근처까지는 우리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요 정도만 한번 좀 볼까요? 우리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 받으면서 주가가 강력하게 고개를 들고 결국에는 상승분 다 토해내는 조정에 밀렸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확실했던 건 뭐냐면요, 저점 구간대가 높여졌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다시 N자 파동이 이렇게 그려지고 있는데, 제가 앞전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지금의 구간대는 재료가 바뀌었다라는 점을 언급을 드렸어요. 자, 지금 현재 우리한테 남아있는 물량들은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주가가 이만큼 빠질 때 있죠. 또 이만큼 상승 나왔을 때 있죠. 요렇게 빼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당장 남아있는 물량들은요, 이 노란 색깔 부분이 남아있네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가 요렇게 빠질 때 있죠 여러분들. 지금 당장 또 상승 나오고 있는데 요렇게 놓고 보시면요, 지금 요 정도 물량들이 남아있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화살표를 하나 딱 긋겠습니다. 직선 하나 딱 그을게요. 현재 고점 근처에서 터졌던 거래량에 여러분들 주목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보셨을 때 이 정도의 거래량이 지금 현재 쌓여 있네요. 자, 여러분들 이거 거래량 맞나요? 절대 많지 않은 거래량입니다. 차라리 다행인 건 뭐냐면 요쪽 구간대의 거래량이 아니란 게 우리한테 다행이라고요. 자, 결론 나왔습니다. 지금 요쪽에 있는 매물벽 있죠? 상당히 얇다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재료가 바뀌었다라는 포인트를 제가 짚어드렸어요. 자, 애시당초 우리 아이비전웍스 같은 경우에는 자, 배터리 이차전지 관련된 테마 안에 있었죠. 근데 반도체 불량 잡는 에이아이 눈이라고 해가지고 에이아이 팩토리 전문 기업으로 정부한테 선정을 받았거든요. 자, 이때부터 여러분들 반도체 관련된 재료가 편성이 된 겁니다. 당시 기사가 언제였냐면 이십오 년도 팔월자 기사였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작년 연말 십이월 이십구일에 요런 기사도 같이 올라왔네요.
유리기판 시스템 개발 등으로 성장 전망이 보이기 시작했다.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장 최근에 어떤 기사가 나왔어요? 엘시디를 넘어서 반도체 장비주로 변신을 하고 있다. 주력 사업을 바꿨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정부가 괜히 여러분들 에이아이 팩토리 전문 기업으로 선정한 게 아닙니다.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고요. 이미 검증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제는 정말 돈이 되는 반도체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다. 요게 바로 핵심이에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 이 유리기판엔 치명적인 결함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미세한 균열, 즉 마이크로 크랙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점인데 이게 단 하나라도 있으면요, 공정 중에 기판이 박살나요. 자, 근데 최근에 우리 아이비전웍스가 어떤 사고를 쳤어요? 유리기판에 티지브이라고 해서 유리 관통 전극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거든요. 여기에 이 구멍 주변에 미세한 결함까지 싹 다 잡아낼 수 있는, 전 세계적으로도 이 기술 가진 곳 몇 안 됩니다. 자, 근데 이 마이크로 크랙을 잡아낼 수 있는 이 광학 관련된 기술에 관련된 특허를 출원을 했어요, 여러분들. 자, 요거 대박 재료입니다. 이거 아직 많이 모르거든요. 때문에 이 반도체 유리기판 시장이 열리면 열릴수록 우리 아이비전의 주가 가치는요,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 배터리 이 차 전지는 이제 그 뒷배밖에 되지 않았고 이제 여러분들 주력으로 반도체 유리기판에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의 우리 아이비전웍스 모아가셔야 돼요? 아니면 팔고 떠나셔야 돼요? 저라면요, 확실한 타점 잡고 매수를 진행을 하다가 또다시 확실한 타점 잡고 매도를 하고 빠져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비전웍스의 세력들은 일정합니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맞춰놓고요. 보라 색깔 라인대 터치가 나오면요, 얘들이 일정 구간 매도를 진행하기 때문에 주가가 쭉 빠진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지금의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쭉 주가 끌어올려놓고 보라 색깔 라인대 근처 돌파 나온다면 다시 한번 주가 쭉 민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서 진입하잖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스멀스멀 고개를 들고 있는 딱 이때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어디에서 매집을 했고 얘네가 어디에서 팔고 나오고, 즉 타점과 관련된 요게 사실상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자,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못 누르셨으면 지금 타이밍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약속드린 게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신다면 여러분들 제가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 타점들 공유를 해드린다고요. 혼자 치사하게 매매하지 않겠다고요. 따라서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희망하신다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문장도 남기시면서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인 걸 알아볼 수 있게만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주소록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추가를 맞춰놓고요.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 실시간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우리 아이비전웍스도 아이비전웍스인데 그 전까지 우리 시장을 주름 잡았었던 로봇 관련된 종목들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률 나쁘지 않죠. 제가 근데 왜 아직 안 팔고 있겠어요? 지금 우리 장세 순환매 돌고 있지 않습니까? 로봇이 가다가 반도체가 가다가 조선 원전이 가다가 이차전지 배터리가 가다가 방산이 갔다가 전력기기가 갔다가, 자, 어차피 역사적인 신고가 랠리를 펼쳐주고 있는 종목들이 다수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밑에 반도체부터 조선, 이차전지, 바이오, 신규 상장 또 테마주들까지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실질적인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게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구독자님들 대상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타점이 필요하시다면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뚱아리가 한 개인데 어떻게 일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어요? 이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종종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타점들을 발송드리고 있는지 같이 한번 먼저 보고 오시고요. 우리 아이비전웍스 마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이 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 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보호의 수혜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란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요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저는 이렇게 모바일로 시청 중인데 문자 메시지 넣는 게 너무 많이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메시지창에 알아서 나올 겁니다. 그 메시지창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시고 전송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클릭 한 번으로 해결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우리 아이비전웍스의 주봉 캔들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셨을 때 제가 영상 앞전에 뭐라 그랬죠? 너무 최고가까지는 지금 당장 분석할 필요는 없다라는 점 언급을 드렸었고, 세력들이 어느 구간대에서 미리미리 매집을 맞춰놨는지 얘들의 대략적인 평단가 먼저 여러분들 파악하시고요. 얘네가 일단은 어느 구간대에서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시는지 요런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의 구간대에선 명확히 보이는 게 있어요. 뭐예요? 저점이 높여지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일월 칠일부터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반도체 유리기판 쪽 테마에 같이 이제 좀 편성이 됨에 따라서 시장에선 다시 한번 재평가 수급들이 들어올 겁니다. 이미 유리기판 검사 시스템의 상용화 준비가 끝났고 올해 상반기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찍히기 시작할 겁니다. 기업의 근간이 될 수 있는 실적이 만약에 개선이 된다면 당연히 주가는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그리고 나서 신규 수주 소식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을 때, 자, 그때부터 주가는요 엄청나게 우후죽순 다시 한번 고공행진을 해줄 겁니다. 따라서 지금의 자리는 무엇보다 기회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대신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이 진입했을 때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는 일단은 날아갔어요. 자, 대신에 우리가 최고로 비싸게 팔 수 있는 이 기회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요거 두 가지 중 한 개만 잘하셔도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거든요. 무엇보다 이 타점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이 타점을 잡기 위해선 세력들의 위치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점 명심에 명심을 하시고, 여러분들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 미리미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어차피 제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두시면요, 저는 여러분들 영상 촬영할 때요 올라가지 않을 종목은 건들지도 않습니다. 분석이란 걸 아예 하잖아요. 비단 우리 아이비전웍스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종목들 분석 영상 업로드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영상들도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투자 인사이트 넓혀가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따라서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못 누르셨으면 지금 타이밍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